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신명기 24장 제목 축복과 공의가 넘치는 공동체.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신명기 24장 12, 13절. 건강한 신앙 공동체에는 자유가 넘치고 책임이 확실한 가정들이 많고 다른 이를 축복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유와 책임. 신명기 24장의 전반부에는 이혼과 재혼에 관한 규정이 등장합니다. 이런 일이 하나님의 가정에 왜 있는지 안타깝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서로를 배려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1절에서 수치스러운 일은 분명히 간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간음한 자는 이혼이 아니라 죽임을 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1절은 당시에 사회적으로 힘있는 자였던 남편이 보기에 아내가 흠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서로의 관계가 불편해집니다. 그럴 때 남편은 이혼 증서를 주어서 아내에게 자유롭게 살 길을 열어주어서 그 여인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이후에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남편은 법적 증서를 가진 아내를 함부로 할 수 없게 하는 보호장치가 될 것입니다. 또 새로 아내를 맞이한 사람은 1년 동안 군대에 가지 않을 자유를 누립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아내를 즐겁게 해주어야 할 책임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유와 책임이 함께 있어야 신앙 공동체가 건강하며 원망이 사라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축복과 공의. 공동체에는 돈에 여유가 있는 사람과 돈을 빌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간에는 이자를 받을 수 없으므로 돈을 빌려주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러나 채무자도 빌린 돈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므로 전당물을 채권자에게 맡겨야 합니다. 그 둘 사이의 경계선이 채무자의 집 앞입니다.
채권자는 채무자의 집에 들어가지 말아야 하며 채무자는 문 앞에 있는 채권자에게 전당물을 맡겨야 합니다. 당시에 가난한 사람이 맡기는 전당물은 주로 이불로도 쓰이는 한 벌밖에 없는 겉옷이었습니다. 그래서 채권자는 채무자에게서 낮에는 옷을 가져가고 밤에는 옷을 가져다 주어야 했습니다. 이런 오고감 속에 축복과 공의가 이루어집니다. 채권자는 채무자의 형편을 보며 긍휼함을 가지게 됩니다. 채무자는 자신이 옷을 입고 잘 수 있게 해주는 채권자의 수고를 보며 감사하고 그를 위해 복을 빌면서 빨리 빚을 갚아야 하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이익과 손해가 아닌 축복과 공의의 관계가 이루어질 때 그 공동체는 건강하고 아름답습니다. 기도, 다른 이의 자유를 존중하게 하시고 다른 이를 축복하게 하소서. 아멘.